네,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주민스입니다. 이번에도 역시 요르단 영상 계속 올리겠는데요. 이번에도 역시 드라이브 여행입니다. 드라이브 컨셉으로 하고요. 이번 코스는 여기 왼쪽 아카바가 있죠. 사실 양해를 구하겠습니다. 이게 이쪽이 북쪽입니다. 그리고 왼쪽이 남쪽이라는 걸 양해 부탁드릴게요. 요르단 좀 더 나은 루트를 보여드리려고 제가 90도로 기울였습니다. 네, 양해 부탁드리고요. 저번 영상은 아카바에서 이렇게 제가 동그라미 그리고 있는 곳, 이런 사우디 국경까지 가는 구간이었고요. 이번 영상에는 그것의 연장으로 아카바에서 이렇게 올라갑니다. 대강 올라가서 조금 내륙으로 가긴 갔습니다. 여기서 암만까지 도착을 하고 그 다음에 제라시를 갔다가 아람사로 가는 부분에서 이르비드로 돌아오는 이 구간좀 되겠는데요. 아마 요르단 서쪽 부분의 남과 북 극단 부분을 이렇게 여행하는 순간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보안적인 부분에서는 제가 안전을 위해서 편집을 한 게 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는 안전의 여지만 남겨놓고 안전한 것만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날씨가 별로 안 좋았어서 사실은 여기서 이스라엘이 별로 안 보이고 특히 또 약간 내륙이었기 때문에 더욱더 이스라엘이 잘 안 보이긴 했습니다. 양해를 좀 구하고요. 아무튼 남과 북, 남에서 북으로 갈수록 경관이 조금씩 달라지거든요. 그것도 약간 관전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도 잘 시청 즐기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네, 곧 드라이브 영상 시작합니다. Adiós!
More area.
Helping others, helping people.
This kind of business.
Business. Okay, that's right.
아,
놀라운.
네, 저 앞에 보이는 건물이 야르무크 대학교고요. 강 이름을 땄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어디냐면요, 이르비드 안에 있는, 야, 이거 뭐 거의 스터디 카페 아니에요? Silent Library. Wow, 이런 데가 있습니다. 요르단 이르비드에.